오늘의 마지막 협찬
그러면은 환자들의 총체적인 정보를 알아야.
해야 될까? 뭐 알아야
이 경진대회는 학생들이 강의실에서 이론적으로 배우는 어떤 내용들을 실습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서비스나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사회에 필요한 어떤 것을 만드는 그런 행사입니다.
학교 관련 어플들은 해당 학교 학생들이 시간에 찾을 때 직접적인 시간표가 자동으로 공개가 돼요. 그러면 이
보면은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TV뿐만 아니라.
인식이 돼서 이렇게 인식이 돼가지고 이러면 이게 다시 또 실행이 다시 이렇게 결과물을 바탕으로 사실은 사회 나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기업인들이 와서 아, 이런 아이디어들은 굉장히 좋다. 그리고 이런 학생들은 아, 굉장히 성실하게 사실은 저희 아이디어 자체도 좋고 노력이 보인다. 그래가지고 취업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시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장려상, 제목 WEC 내용은 다음과 상금 20만 원을 부상으로 수여하겠습니다. 제목 축하합니다.
저희가 이제 김승천 교수님 지도하에 작년부터 거의 한 1년 가까이 동고동락하면서 이제 작품을 계속 만들었는데 아이디어 시작부터 해서 제품이 완성되기까지 많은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항상 친구들이 다 열심히 모여서 교수님 지도하에 잘 또 작품도 잘 완성돼서 정말 뿌듯합니다. 저희가 이 공학경진대회를 준비하면서 특허 출원이나 이런 여러 가지 더 대외적인 활동도 많이 했었는데요. 그런 거 얻으면서 이제 팀원들이 개개인의 그런 기술들이 많이 부족하구나도 알게 되면서 또한 저희가 나아가야 될 방향 등을 이제 직접 겪어보면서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유모차는 어머니들이 시장이나 아니면 길거리를 다니실 때 유모차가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저희가 유모차를 새롭게 개발을 하고 전동기를 붙이고 센서도 장착해서 계단을 편하게 올라가고 안정성도 훨씬 더 추가를 한 유모차입니다. 공학경진대회를 준비하면서 저희가 새로 알게 된 점도 정말 많고요. 좀 더 많은 지식들을 많이 배우게 되는 계기가 되었어요. 금상이 발표되는 순간 정말 기뻤고요. 일단 저희가 이게 최종 목표가 아닌 특허를 또 준비하고 있어요. 또 그래서 그 특허를 위해서 조금 더 노력을 해서 특허를 실현하고 나중에 판매까지 하는 방향으로 갈 예정입니다.
예, 저희 프로그램은 카메라와 종이를 이용해서 실제 키보드처럼 동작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키보드를 보완하고자 하는 다른 여러 제품들이 나왔는데 그다지 인식률과 성능이 좋지 않고 그리고 가격적인 면도 되게 비싸다고 저희가 판단이 되어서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웹캠과 종이를 이용해서 키보드를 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컴퓨터공학과인데 아직 그 비전 쪽은 저희가 해본 적이 없어서 생소한 개념을 좀 접해보느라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되게 저 나름대로 성장도 많이 하고 그리고 팀원들도 되게 많이 도움을 얻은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우리 사회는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고 특히 공과대학에 있는 기술의 변화는 굉장히 심하게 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옛날의 이론 아니면 죽은 지식이 아니라 사회 발전 방향에 맞춰서 이 대회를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한성! 화이팅!